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저는 케일린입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아, 이게 이 영화가 예매율 1위야 입니다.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구독, 좋아요! 일단 예매율이라는 표현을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 표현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예매율이라고 해서 뭐 reservation rate, 뭐 booking rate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지만 보통 티켓을 판매하는 경우는요. 미리 판다라고 해서 advance ticket sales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Advance ticket sales. Advance는 미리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선판매라는 의미인 거예요. Ticket sales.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라는 거는 이 영화가 라는 표현이잖아요. 자, this 하면 그냥 이게 되는 거죠. 뭐 this movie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This is currently. 자, currently는 현재라는 뜻이에요. 현재 뭐예요? 1위잖아요. 그쵸? This is currently number one. 어디에? In advance ticket sales가 되는 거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순서는 조금 우리말 어순하고 다르지만 이 순서대로 그냥 외우시면 돼요. 자, 이게 this is currently 현재 뭐라고요? Number one 뭐의? 예매율 in advance ticket sales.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티켓의 경우는 미리 판다. 예매하는 게 미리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advance ticket sales라고 한다라고 하시면 되고요. 영화뿐만이 아니라 뭐 콘서트라든지 혹은 뭐 전시회라든지 이런 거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원어민과 함께 이 표현도 연습해 볼게요. This is currently number one in advance ticket sales. This is currently number one in advance ticket sales. This is currently number one in advance ticket sales.